정재문 장로님, 어, 기도 인도하실 우리 아, 박영옥 장로님, 그리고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우리 이은상 집사님, 어, 또 말씀을 전해 주실 우리 홍승현 목사님, 아, 예배 인도하신 분들에게 은혜를 있게 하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어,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주님께서 속히 우리의 기도에 어, 응답해 주실 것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예배 가운데 속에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며 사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 혼란한 이와 같은 정국 가운데 속에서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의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우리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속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이 행하며 아버지 하나님 열매로서 맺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만군의 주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사모합니다. 저희가 우리 말씀을 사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사 주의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